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침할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눌러주신 분들은 물린 종목들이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눌러주시고요. 물린 종목들이 상한가 연상 점상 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2022년 대시세가 예상되는 1000조 규모 원전 관련 우량주 TOP3 종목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최근 들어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다시금 반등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정책주와 강력하게 엮여서 다시 한번 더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책주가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시기가 저는 내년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관심 가져보시면 또 좋은 수익을 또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소형 원자로네, 그리고 뭐 그 외 등등 원전 시장 규모가 커지네, 그런 부분들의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을 겨냥하는 흐름을 우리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의 영상은 의견, 이유, 사례, 결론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네 가지를 계속 따라오시면 아마 영상 편안하게 시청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영상 재생 속도를 1.5배로 시청하시면 더욱더 효과적으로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저의 의견은요, 이 영상의 의견, 원전 관련주 지금이라도 주목하자. 이것이 이제 저의 첫 번째 의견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원전이란 것이 성장하는 속도, 원전 산업이 성장하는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많은 기업들이 이 원전 쪽과 직간접적으로 계속 엮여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매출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뭐 주가 상승 흐름에도 있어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 표나 이런 부분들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국가별 원전 운영 상황 현황인데, 미국이 한 93개, 그리고 프랑스 50개, 그리고 중국도 한 50개 정도, 러시아 30개, 뭐 등등등등, 한국 24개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 최근 들어서 이제 탈원전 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다른 나라들은 계속 지금 원전에 있어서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원전 건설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투자도 계속 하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도 뭐 2,500만 달러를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뭐 소형 원자로 첫 수출을 뭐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프랑스도 10억 유로 이렇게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중국도 35년까지 원전을 150기나 건설을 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신규 원전으로 좀 이제 교체를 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일본 같은 경우에도 뭐 소형 원자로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한다. 그리고 뭐 캐나다도 국가 차원에서 소형 원자로 뭐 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브라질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전 세계적인 추세를 봤을 때 원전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우리도 같이 투자를 좀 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 종목들은 시장 규모가 큰 만큼 계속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원전 규모 자체가, 원전 산업 규모 자체가 1000조 이상이라고 합니다. 사실 뭐 원전도 그렇고 원전 해체 이런 부분 따지고 보면 거의 뭐 1500조, 2000조까지 이렇게 시장 규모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산업을 겨냥하고 있는 종목들은 상당히 강한 흐름이 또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그런 중요한 그런 산업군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 자, 이유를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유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계 원전 시장 규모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사실 최근 들어가지고 뭐 원전주들, 뭐 두산중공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한전기술, 그다음에 뭐 한전산업 이런 애들이 뭐 좋은 흐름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런 종목들의 상승이 나온 게 사실 뭐 원전 시장에 대한, 원전 산업에 대한 그런 성장, 산업적인 성장의 흐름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 테마적인 흐름에 있어서 상승을 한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좀 빠르게 상승한 그런 흐름들이 나타났는데, 만약에 이게 산업적인 부분에서 상승을 한다면 꾸준한 우상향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분위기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 세계 원전 시장 규모가 계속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관련된 종목들도 계속 그 원전 산업에 대한 사업을 영위를 하면 아마 좋은 흐름들이 계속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를 주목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 바로 원전 시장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는 점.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원전 관련주를 찍어야 될 이유가 나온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흐름 계속 지켜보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대선 후보들의 주요 공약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원전이란 것이 항상 강조드리지만 최근 들어서 탈원전을 했었단 말이죠. 문재인 대통령 탈원전 하면서 뭐 친환경 정책으로서의 그런 비중을 좀 늘려나갔는데 생각보다 그것이 그렇게 크게 성과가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실 원전의 이 뒤를 따라갈 만한 그런 부분들은 아니었단 말이죠. 경험해보니까. 그럴 때 아마 이재명 후보가 됐든 윤석열 후보가 됐든 그 외 등등 다른 후보가 됐든 간에 원전 발전에 대한 그런 공약을 내세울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뭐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도 뭐 원전 재가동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계속했고요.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도 원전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과 관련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또 정책주로 엮였을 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강조드리지만 대통령 임기 초에 대통령 힘이 가장 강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대통령 임기 초가 바로 내년입니다. 내년에 이제 대통령이 바뀌기 때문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가장 먼저 원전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가능성이 또 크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대통령이 바뀌고 나서도 정책주로서 모멘텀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원전 관련주 주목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대선 후보들의 중요 공약이 될 가능성, 이 부분 좀 눈여겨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흐름인데 전 세계 이상기후 현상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작년부터 사실 뭐 중국에서도 엄청난 폭우가 내렸고, 러시아 저 추운 나라에서 폭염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고요. 그 다음에 뭐 미국, 그 다음 인도 뭐 이런 데에서도 폭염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가지고 이 기후 자체가 급격하게 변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친환경 에너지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시점이고, 그리고 뭐 그린플레이션 해가지고 최근에 뭐 친환경 관련된 그런 강제적인 정책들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변동성이 큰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 원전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과 관련된 부분, 이런 전 세계 이상기후 현상 때문에라도 꼭 성장을 해야 될 만한 그러한 산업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바로 이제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에 위치해 있는 부분, 이 부분들도 우리 개인 투자분들 좀 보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우리는 제품 수명 주기론상 성숙기 쇠퇴기에 있는 산업들을 찍을 필요가 없어요. 시간을 투자하더라도 하락을 한다는 것이죠. 성숙기, 쇠퇴기에 위치한 그런 산업들은. 하지만 이렇게 도입기에 위치해 있는 그런 이제 산업에 투자를 하신다면 좋은 흐름이 나온다는 점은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다들 아실 겁니다. 결국에 이제 도입기에서 성장기로 넘어갈 때 상당히 큰 상승이 나왔다는 점, 뭐 과거 2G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넘어갈 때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오프라인 시대에서 온라인 시대로 넘어갈 때 그때도 상당히 큰 성장이 나왔던 부분을 우리 시청자분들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전 같은 경우에도 저는 도입기에서 성장기로 넘어가는 그런 과정이다. 사실 지금 뭐 최근 들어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이 소형 원자로잖아요. 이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도입기 위치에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전 세계적인 적극적인 투자가 이렇게 나오면요, 저는 바로 이제 성장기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참고를 해야 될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원전 관련주를 우리가 매수해야 되는 그런 이유 뭐라 말씀드려서, 첫 번째 1000조 이상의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대선 후보들의 주요 공약이 될 가능성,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이상 기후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타개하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는 원전이 필수다. 그리고 원전 산업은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 위치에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전 기술 중에서도 지금 이제 손꼽히는 기술, 그리고 새로운 기술이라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소형 원전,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는데, 뭐 한국수자원공사의 뭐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대형 원전 주기미 뭐 경량 건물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돔처럼 생긴 거 큰 거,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건 이제 위험하고, 그리고 뭐 경제성도 떨어지고 그런 흐름인데, 그것이 이제 100분의 1로 이제 축소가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이라고 하는데, 여기 상당히 이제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보니까 뭐 안정성 부분, 예, 안정성 부분에서도 효과적이고, 그러니까 계속 원전도 계속 진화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경제성 부분에 있어서도 이렇게 좀 이제 상당히 효과적이고, 그리고 지속성 부분에서도 상당히 효과적이다. 그리고 뭐 안정성 보시면 방사능 유출 시 사고 처리가 용이하다. 사고 반경 넓지 않다. 이제 그 뭐 판도라라는 영화 보셨을 겁니다. 그거 이제 원전 터지니까 그 사람들 다 아작 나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원전에서 한번 문제가 발생해 버리면 그 지역이 완전 초사되는데, 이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그 사고 반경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대형 원전의 건설 비용 최소 5조에서 10조 정도라고 하는데, 뭐 1조에서 3조 정도면 소형 원자로 만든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 초기 투자비가 매우 낮다라는 장점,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지속성, 신재생 에너지 단점을 극복했다, 이렇게 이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탄소 배출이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좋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웬만한 친환경 에너지, 뭐 풍력, 수력 뭐 이런 것보다도 이렇게 원자력 이 부분에 상당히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소형 원자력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발전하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 시청자분들 꼭 보셔야 된다. 이런 소형 원자력보다 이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 위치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꼭 숙지를 해 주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례를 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어떤 부분을 우리가 사례로 좀 이제 봐야 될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2022년도로 말씀드렸잖아요. 2022년도에 대시세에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결국에 이제 정책, 요 이제 정책주를 잘 보셔야 돼요. 대선 후보들의 주요 공약, 이 부분들을 보셔야 되는데, 사실 원전에 대한 지원을 한다는 것은 보통 자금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란 것이죠. 제가 봤을 때 최소 못해도 10조, 20조, 30조, 많게는 뭐 50조 이상의 대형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뭐 4대강이라든지 또는 이제 남북 경협이라든지 그런 수준과 맞먹는 그런 정책, 대형 공약 정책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과거 이제 뭐 이명박 대통령의 4대강 프로젝트 해가지고 뭐 이화공영이 3000% 상승을 했죠.
그리고 다른 종목들을 보도록 하시면요, 뭐 4대강 프로젝트 해가지고 특수건설이 1500% 정도 상승했고, 아가방컴퍼니가 1000% 10배 상승했고요. 그리고 대아티아이 남북경협 프로젝트로 600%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부산산은 800% 정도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전 관련된 이슈가 내년에 대통령 바뀌고 나서도 주요 정책으로 채택이 되거나, 그리고 이제 원전 회복 프로젝트 그런 걸 한다면 저는 감히 이화공영이나 특수건설 같은 종목들이 한 종목 정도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대아티아이나 부산산업 같은 종목, 이런 종목들처럼 이 상승이 한 번쯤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상승세 한번 보도록 하면요, 뭐 이화공영 상당합니다. 자, 이화공영 보시면 과거 이제 월봉 흐름 보시면 이렇게, 자, 1년 만에 이렇게 1000%, 아 3000%죠. 1월 달부터 해서 12월 달까지 3000%나 상승한다는 것이죠. 어마어마하죠. 이게 바로 정책주의 힘입니다. 정부 정책주는 편입되면요, 300, 400% 올라갔다고 해서 아 이거는 고점이야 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3000%도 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 이 부분 보셔야 되고, 특수건설 마찬가지입니다. 특수건설도 4대강 프로젝트를 할 때 상당히 크게 상승했는데 1년 만에 무려 1500%, 15배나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상승세가 이렇게 나와버렸죠. 그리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아가방 컴퍼니, 이거는 이제 저출산 프로젝트였습니다. 저출산 해결 프로젝트로 아가방 컴퍼니가 이게 또 이제 1년 만에 10배 상승한 그런 모습이고요. 정책주 이렇게 강합니다. 정책주가 한 번 쏘면 500% 이상 쏜다는 점 보셔야 되고, 문재인 대통령의 남북경협 그리고 대북평화정책으로 대아티아이가 몇 프로 올라갔죠? 여기서부터 빠르게 600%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부산산업, 자, 부산산업 또한 이 종목이 800% 정도 빠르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사실 남북경협주는 또 이제 한 500% 정도 상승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정책주가 이렇게 강력하구나, 이 부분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꼭 한번 눈여겨보셔야 되고, 지금 너무 원전 관련된 종목들 고점 아니냐, 이제는 하락할 일만 남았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종목들을 봤을 때 앞으로 정책주로 엮일 그런 부분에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좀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원전 시장이 계속 성장하고 있는 이 부분도 우리 시청자분들의 포커싱을 맞춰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이라도 원전 관련주를 한번 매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의견, 원전 관련 지금 주목하자. 그리고 이유는 이렇게 시장 규모가 커지고, 그리고 대선 후보들 주요 공약이 될 가능성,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이번 이슈가. 그리고 전 세계 이상기후 현상이 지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 위치에 있는 부분들, 사례 종목들을 이렇게 쭉쭉쭉쭉 대부분 다 500% 이상 상승한 종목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떤 원전 관련주를 주목을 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좀 궁금해 하실 텐데 한 세 종목 정도 꼽아봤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이제 두산중공업입니다. 최근에 이제 엄청난 유증을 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한전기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보성파워텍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뭐 두산중공업 뭐 이슈들을 보니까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해외 대형 원전 수주 및 수주를 하고, 그리고 이제 SMR 요 소형 원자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을 이제 선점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르게 선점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이 추진하고 있는 대형 원전 수출 국가는 인도, 사우디, 체코, 폴란드 등 4개 국가다. 이들 국가로부터 예상되는 뭐 수주금이 대략 8조 원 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란 말이죠. 사실 뭐 유증을 하고 뭐 회사의 돈을 계속 끌어모으는 것은 계속 사업을 성장시키고 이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 위치에 있는 요 산업을 성장기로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0% 빠지든 20% 빠지든 이런 것들은 충분히 감수를 하시면 아마 50% 100%짜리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두산중공업의 성장사업 요 4대 축을 여기 보도록 하면요, 뭐 신재생, 그리고 수소, 가스터빈, 차세대 원전 이렇게 나오죠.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이죠. 차세대 원전. 차세대 원전 시장 선점 및 대형 원전 수주를 통해서 글로벌 top player 입지를 수성하겠다, 이렇게 얘기 나오죠. 그 두산중공업 요 흐름 보시면 미래삼 ESS 전력 저장장치 기술이, 그리고 신재생 이런 부분들, 뭐 토탈 솔루션 제공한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도 보셔도, 그리고 수소 터빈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미래 기술이란 말이죠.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에 위치해 있는 미래 기술들을 취급하기 때문에 사실 뭐 두산중공업을 빼놓고 원전 관련주를 언급을 하기에는 조금 이제 무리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 한번 나왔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상승해가지고 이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이게 거의 한 150% 정도 상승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잘 눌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여기가 한 17,500원까지도 좀 눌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좀 갭을 만들어주고 갭을 빠르게 좀 이제 회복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지금 27,000원짜리 요 자리를 계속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요 구간 돌파 못 하는데 한 번 더 이슈가 생기고, 그리고 정책주 이슈로 엮이면 저는 능히 27,000원짜리도 빠르게 돌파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하방으로 한 15,000원 정도로 보고 분할 매수로서 이런 종목들 모아가시면 아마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차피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에 위치해 있는 도입기 산업에 투자를 하고 사업을 영위하는 그런 기업들은 결국 성장기로 넘어갈 때 상당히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두산중공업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경우들이 많던데, 저는 아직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그리고 좀 하락을 한다고 해도 계속적으로 좀 투자로서 장기적으로 봐야 될 만한 그러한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두산중공업 뭐 월봉 흐름도 괜찮습니다. 월봉 추세가 뭐 완전히 깨진 흐름이 아니잖아요. 자, 월봉 추세도 지금 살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면 계속 상승 흐름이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장기적으로 보시는 것을 좀 이제 추천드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전기술도 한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2년은 한전기술의 신규 원전 수주 전망이 바뀔 수 있는 큰 변곡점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2017년 탈원전 정책이 실행된 이후에 국내 신규 원전 6기 건설이 취소되면서 한전기술 국내 원전 수주에 대한 기대는 사라졌다. 하지만 대선을 앞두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죠. 대선을 앞두고 원전 관련 정책이 전환될 가능성이 대두되고, 현재 주요 대선 후보들의 탈원전 정책에 대한 입장은 상당히 뭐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유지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향후 신한울 3호기 4호기 건설이 재개될 가능성 50%, 그리고 체코나 뭐 투코의 원전 수주 가능성 거의 뭐 90%, 그리고 해외나 이런 부분들의 적극적인 요 수주를 하고 있는 그런 한전 기술이기 때문에 아마 요 부분도 원전 관련주로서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좋은 흐름이 나왔잖아요, 한전 기술. 근데 지금 보시면 기술적으로 보셨을 때도 원래 이게 봉우리가 한 개만 그리고 빠질 수가 없단 말이죠. 쌍봉을 그리든가 아니면 쓰리봉을 그리든가 아니면 헤드앤숄더를 그리든가, 항상 요 고점형 패턴이 만들어주고 나서 그리고 하락을 쭉 하는 흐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한전기술은 빠질 때 거래량도 없이 빠지고 그리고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옆으로 수평이동하는, 거래량 없이 수평이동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서 빠르게 좀 쌍봉을 만들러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저점 대비해서 지금 한 600% 정도 상승을 했지만 고점권에서 아마 좀 먹을 것들이 조금 몇 개 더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전기술 좀 이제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마지막으로는 요 보성파워텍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보성파워텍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원전 관련된 종목인데, 원전 관련된 이슈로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한 이제 200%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이제 좀 하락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빠져서 옆으로 수평 이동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피보나치 4등분선 이렇게 쫙 그어보니까 지금 이제 세 번째 절반 라인 때 그리고 네 번째 라인 때 딱 절반에서 위치해 있는 요 부분이거든요. 개인 투자들이 수익 내기 가장 좋은 자리가 이 바로 이 세 번째, 네 번째 그리고 요 절반 자리라거든. 그래서 요런 자리에서만 제대로 공략을 하시더라도 사실은 뭐 수익 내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가 않다. 이런 애들 제가 봤을 때 못해도 5,000원까지는 또 빠르게 좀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뭐 메타버스네, 그리고 NFT네, 그리고 게임주네 이런 쪽으로 수급이 몰렸기 때문에 사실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대부분 신경을 안 쓰고 있다는 것이죠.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알려드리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지금 남들이 하락을 해서 생각하지 않고 있는 그런 원전 관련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관심 가져보시라고 지금 이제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진 거 보세요. 거래량 없이 빠지는 그 상황에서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온다. 이런 divergence 구간도 포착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옆으로 수평 이동이 되고 지지 구간만 명확하게 확인이 되면 단기간에 30%도 빠르게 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분명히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전 관련된 종목 세 가지 종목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2022년도 대시세가 예상되는 산업은 바로 원전 산업, 무려 시장 규모가 1000조 규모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거기에 대한 top3 종목은 바로 이제 두산중공업, 한전기술, 보성파워텍이고, 그리고 우리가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매수해야 될 이유, 세계 원전 시장 규모가 1000조 규모고 대선 후보들의 주요 공약이 될 가능성이 크다. 제2의 4대강, 제2의 남북경협, 제2의 저출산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상기후 현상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요 부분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원전이 시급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원전 산업 자체는 제품 수명 주기론상 도입기에 위치해 있는 분야다. 특히 소형 원자로 같은 경우에 상당히 지금 유망한 그런 산업이라는 점 말씀드리겠고, 정부 정책주로 엮여가지고 상승한 좀 이하공영 3000%, 특수건설 1500%, 아가방컴퍼니 1000%, 대아테 600%, 부산산업 800%. 그냥 정부 정책주로 엮였을 때 대부분 다 500% 이상 강한 상승이 나왔다는 점, 이 점을 보셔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원전 관련주 남들이 생각 못할 때 한번 매수를 해보자 말씀을 드리고 싶고, 가장 긍정적으로 보는 종목 두산중공업, 그리고 한전기술, 보성파워텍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수익출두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밑에 댓글창 보시면 설치를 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댓글창 딱 누르시고 터치하시고 30초 만에 설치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고, 이 수익출두 어플리케이션 100% 무료입니다. 100% 무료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종목씩 관심주 제시해드리고 있어요. 네, 하루에 한 종목씩 꼭 관심주 제시해드리고 있고요. 단기간에 빠르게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관심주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뭐 수익 또는 공부 하실 분들은 공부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장전 주요 뉴스, 장시하기 전에 돈 될 만한 뉴스들 싹 다 뽑아서 우리 시청자분들 아 이것만 보시더라도 오늘 흐름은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뉴스와 재료들 싹 다 장시하기 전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마주 백과사전 운영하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하면 다 나와요. 원전 관련주 궁금하다. 그럼 여기다 검색하십시오. 다 나옵니다. 이재명 관련주 궁금하다 다 나와요. 윤석열 관련주 궁금하다 전부 다 나옵니다. 뭐 2차전지 관련주 궁금하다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자, 테마주 검색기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식 백과사전 주식 강의, 이거는 초보 투자분들과 직장인 투자분들이 공부할 수 있게 제가 영상에서 드릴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문서화로 해서 이렇게 업로드 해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모든 컨텐츠들이 100% 무료이기 때문에 댓글창 누르셔가지고 링크 터치하시고 30초 만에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원전 관련주 관심 가져보시고요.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항상 알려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물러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익! 지금 다운받으세요.